손흥민의 소속팀 토트넘 소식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리그 이십이 노팅엄을 리그컵에서 만난 토트넘이 이 대 영으로 박살나버렸습니다. 물론 이번 이에프엘컵 삼 라운드에서는 첼시도 아스날도 탈락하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몇몇 팬들은 그래도 제일 쓸모없는 대회 라며 이에프엘컵의 조기 탈락을 합리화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나머지 팬들은 손흥민과 케인의 가장 현실적인 우승이 사라져버렸다며 분노를 쏟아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늘 경기에 대한 해외 해설진의 반응, 그리고 토트넘 내에 현재 콘테 감독이 토트넘과 동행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이 점점 더 높아지는 이유에 대해 바로 들어가 보시죠. 전반, 토트넘의 가장 인상적인 선수는 다름 아닌 프레이저 포스터 키퍼였습니다. 전반전부터 좋은 세이브를 여러 차례 보여준 프레이저 포스터 키퍼는 토트넘이 전반전에 지고 있지 않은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전반만 살펴보면 노팅엄에게 슈팅 횟수 육 대 사, 유 오 슈팅 횟수 이 대 일로 밀리며 소극적인 경기 보인 토트넘의 전반전이었는데요. 비비씨를 통해 한 토트넘 팬은 도무지 콘테를 이해할 수 없다. 중요 선수들을 조금 쉬게 만들면서 새로운 조합을 시도해볼 기회인데 또 수비적으로 나오면서 전반전에 소극적으로 보내는 건 절망스런 전술이다. 라며 도대체 콘테 감독의 의중이 뭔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래도 전반전보단 후반이 더 나아질 것이라는 비비씨 해설자들의 예측과는 달리 토트넘 상황은 후반에 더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나마 좋은 활약을 하는 듯 했던 프레이저 포스터도 연이은 골에 무너져버리는 모습을 보인 것인데요. 레나 로디의 감아차는 골이 오십 분에 터지면서 토트넘의 분위기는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심지어 추가골은 과거 토트넘에서 말썽꾸러기로 쫓겨나버린 오리에의 발끝에서 시작했습니다. 칠 분 뒤 터진 추가골 상황, 페리시치가 쓰러진 상황에서 역습을 진행한 노팅엄은 오리에의 측면 드리블 이후 크로스를 기점으로 두 번의 헤딩을 통해 그대로 토트넘에게 추가골을 만들어낸 것인데요. 비비씨 해설자들은 토트넘에게 이보다 절망적인 상황은 있을 수 없다 라고 평가하며 과연 토트넘이 남아있는 삼십 분여 시간의 탈락을 면할 수 있을지 진심으로 의문을 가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추가 실점까지 터진 직후 콘테 감독은 케인과 페리시치, 스킵을 모두 빼버리고 히샬리송과 클루셉스키, 브리안 힐을 투입. 게다가 육십삼 분 제드 스펜서까지 투입해보았는데 뭐 이미 경기는 기울어져 버린 뒤였습니다. 지난 시즌 노팅엄 승격에 기여했던 스펜스에게 노팅엄 팬들은 박수를 쳐주는 모습을 보였고 해설자들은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이라며 제드 스펜서의 교체 출전에 주목했는데요.
들어온 제드 스펜스는 곧바로 날아다니면서 해설진들은 왜 스펜스를 여태 안 썼을까 하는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선수들을 교체해도 이미 두 골 차이로 기운 경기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영패를 면하는 것조차 어려웠던 토트넘은 그대로 무기력하게 이 대 영으로 쓰러졌습니다. 비비씨는 경기 후 리그컵에서 빛의 속도로 탈락, 일명 광탈을 해버린 토트넘의 상황을 보면서 과연 이 경기를 보면 토트넘 측에서 콩테가 원하는 선수들의 보강을 해줄지 굉장한 의문이 든다 라며 토트넘과 콘테의 이별 수순이 가속화되는 시점이 바로 이 경기일 수 있다고 진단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나마 최근 손흥민 선수는 감동적인 인스타그램의 포스팅을 통해 팬들이 팬데믹 상황에 마스크를 쓰고 응원해준 것을 생각하면 자신 역시 보호대를 쓰고 출전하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하며 돌아올 것이라는 이야기가 큰 희망이 되어주었지만 소속팀의 상황은 그 어느 때보다도 어두운 상황. 그나마 아스날 같은 경우 로테이션을 썼다가 브라이튼에게 삼 대 일로 졌다는 변명이라도 있지만 진심으로 노팅엄을 상대한 콘테 감독은 리그 꼴찌 팀에게 진 변명조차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손흥민까지 없어진 상황에서 드러나버린 토트넘의 실력 민낯은 그야말로 손흥민 없인 강등권이라는 팬들의 말처럼 심해도 너무 심한 모습입니다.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는 콘텐 감독이 경기 후 인터뷰에 고정적으로 하는 말인 인내가 필요하다 라는 말이 이번에도 나오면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오를 예정이라며 콘테가 토트넘을 떠나겠다는 마음을 먹기 전에 팬들을 민심이 먼저 콘테를 다 떠날 지경인데요. 심심찮게 콩테의 경질론이 일어나고 있는 현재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의 분위기, 과연 토트넘은 손흥민이 돌아오기 전까지 어떻게 버틸 수 있을지 우려가 됩니다. 한편 자신 없이는 가라앉는 배가 분명한 토트넘을 보면서 과연 손흥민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토트넘은 아직도 월드컵 기간 전에 한 경기가 더 남아있다는 사실 자체가 절망적인 상황인데 손흥민이 없는 하루하루가 악몽인 토트넘입니다. 월드컵 앞둔 손흥민 선수, 아무리 팀이 이 모양이어도 갑자기 리즈 유나이티드 전 출전한다고 무리하지 말고 차라리 월드컵을 위해 몸 상태가 잘 회복되기를 기원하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